쉽고 즐겁고 유익한 세법 시간 또 돌아왔습니다. 61번째, 61강이죠. 자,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1세대 1주택과 그 부속토지 또는 부수토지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2년 이상 보유요건 했었죠. 그래서 시간이 조금 짧아서 제가 더 부연 설명을 약간 드리겠습니다. 2년 이상 보유요건에서 꼭 알아야 될 게 여러분들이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 기간이다라는 거 다 아시죠? 그 다음에 예외 중에 이거 마지막에 했던 거. 예를 들어서 해 뜨는 언덕이 하얀 집에 여기다가 이렇게 집을 하나 이렇게 지었습니다. 취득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. 요게 지금 2015, 16년 1월 1일 날 취득했다고 가정해 봐요. 취득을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거주를 합니다. 그죠? 취득해서 집 한 채밖에 없으니까 해 뜨는 언덕이 하얀 집이니까 이렇게 취득해서 거주를 하는 거죠. 그런데 세 가지 사유. 우리 시험에서는 지금 세 가지 사유가 나오죠. 뭐 어떤 거 어떤 거죠? 여기다 써드릴까요? 취학, 질병의 요양, 근무상의 형편. 이 세 가지가 이제 사례로 나오는 거죠. 취학은 자식 잘 가르쳐 보겠다고 예를 들어서 대덕연구단지로 이사 간다. 그죠? 거기는 최소 엄마가 국내 박사 내지는 외국 박사니까, 그러니까 그 대화하는 내용이 틀리다고 그러죠. 이 우스갯소리로 서울의 사람들은 뭐야죠? 조그마한 애들이, 유치원생들이 대화하는 내용이 너희 아빠 차 어떤 차종이니? 몇 평에서 사니? 유치원도 안 다닌 애들이 그런다고 해요. 그런데 대덕연구단지에 같은 또래 애들이 너희 엄마 오늘 아침에 어떤 논문 완성했니? 뭐 이런 식으로 대화의 내용이 틀리다고 그러죠. 그래서 다 대덕연구단지로 이제 취학을 시키기 위해서 간다. 그 말이죠. 서울을 버리고 대덕연구단지로. 그 다음에 질병의 요양. 아파서, 부모님이 아파서 어디로 간다? 저기 거제도 한려수도로 간다. 그죠? 그래서 요양을 해드리려고. 그 다음에 근무상의 형편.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근무상의 형편으로 간단하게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. 자, 아빠가 이제 발령이 나버렸어요. 이렇게 서울에서 해 뜨는 언덕이 하얀 집을 마련해서 이렇게 했는데. 그래서 취득해서 2016년 1월 1일 날 취득을 해가지고 여기서 1년 2개월 만에 이제 이 사유가 발생했다는 거죠. 취학, 질병, 근무의 상황. 그래서 이게 양도하게 됐다, 이 말이에요. 양도. 그러면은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 기간이 2년 이상 보유해야 되는데 2년 미만 보유했잖아요. 그죠? 그랬을 경우 예외적으로 어떻게 인정을 해줄 거냐, 그 문제였다고 그랬죠. 그래서 2016년 1월 1일 취득해서 1년 6개월, 2개월, 예를 들어서 2017년 1월, 2월, 3월 1일이라고 그럴까요? 그럼 넉넉하죠? 2017년 3월 1일 날 이렇게 팔고 근무 같으면 근무상황형평 제주도로, 질병요양 거제도 한려수도로, 취약 대덕연구단지로 이렇게 이사를 가야 된다는 거죠. 그랬을 때, 자, 취득에서 요 보유기간 1년 2개월이지만 2년 미만 보유했지만 2년 이상 보유한 걸로 간주해 준다. 알겠죠? 보유 간주. 그래서 이 부분 꼭 중요하니까 정리를 하셔야 된다. 거주 요건이 존재하는 부분도 있다라는 사실. 자, 그 다음에 오늘 할 거는 지금 2년 이상 보유 요건에 이제 두 번째로서요. 주택이 멸실이 됐어요. 때려 부셔졌대요. 오래돼 가지고. 그래서 재건축을 했어요. 재건축. 멸실을 해서 재건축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. 2년 이상 보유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. 시골집. 여기가 예를 들어서 1년 딱 보유했어요. 그래서 이제 오래돼 가지고 멸실을 했습니다. 1년이라고 그럴까요? 멸실을 했는데 요 기간, 그 다음에 이제 요 집이 이제 새로 지어야 되겠죠. 이렇게. 그죠? 2층 집, 1층 단독이었는데 2층 단독으로 이렇게 집을 지었습니다. 이제. 그래가지고 여기도 1년 2개월 이렇게 보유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집을 이제 양도하게 됐다 이 말이죠. 그러면은 이 집 재건축한 시점으로 따지면 1년 2개월밖에 보유 못했으니까 2년 미만 보유했으니까 과세를 해야 되는 결과가 나타나겠죠. 그랬을 때 요